네, 사과나무 앞에 와 있습니다. 이 부사 사과나무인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딱 봐도 아, 올해는 사과 작황이 좋지 않구나 하는 걸 딱 보실 수 있죠. 잎이 별로 없습니다. 잎이. 자, 요거 옆에 있는 거 알프스 오토매인데요. 잎은 이제 다 거의 떨어졌고, 이제 물론 이제 수확철이 되긴 했습니다만은 이렇게까지 잎이 없었나 싶어요. 여기도 알프스 오토메도 지금 잎이 거의 없고, 자, 옆에 허수아비 옆에 요것도 이제 부사인데, 야, 이것도 잎이 거의 없습니다. 예, 달리긴 많이 달렸어요. 지금 과일이 많이 달렸는데, 보시는 것처럼 잎이 다 말라가고 있습니다. 예, 제가 농약을 거의 2주에 한 번씩, 또 비 올 때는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 살균제, 살충제를 줬는데 역부족이었습니다. 계속 장마가 길고 습하고, 또 이제 주말에만 제가 와서 이렇게 갖고 올 수 있다 보니까 갈반병도 많이 와서 잎이 많이 떨어졌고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잎이 없어요. 이렇게 새로 나오는 싹들도 아주 싹 그냥 지금 계속 번져서 계속해서 이제 갈반병, 예, 이런 것들이 번져서 거의 잎이 떨어지고 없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요, 자, 이렇게 달랑 사과만 남았어요. 사과만 남아서 광합성을 못하는 거죠. 광합성을 못하니까 사과가 안 큽니다. 예. 게다가 이 밑에 이제 보시면 이렇게 이제 떨어져서 썩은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떨어져서 썩은 게 아니라 썩은 것들이 이제 떨어진 건데, 요렇게 이제 탄저병 걸린 애들이 또 이렇게 많고, 이거 다 주워서 이제 버려야 되는데, 이렇게 탄저병 걸린 애들도 많고, 또 열과 현상이 벌어져서 이렇게 이제 좀 다 갈라집니다. 이렇게, 예, 보시는 것처럼, 예, 계속 갈라져요. 그러다 보니까 또 갈라지면서 거기서 또 이제 벌레들이 또 꼬이니까 또 계속 또 썩고, 이거 보세요. 열과 현상이에요. 이거 다 갈라졌어요. 지금 한참 이제 익어가야 되는데 요렇게 이제 갈라지니까 여기에 이제 벌레들이 또 들어가서 또 파먹고, 그러면서 또 썩고, 비 오면 또 빗물 들어가서 또 썩고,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뭐 사실상 이제 못 먹는다고 봐야죠. 그렇다고 지금 먹을 수 있는 단계는 아니고 이렇게 다 갈라집니다. 예. 심각합니다. 예. 잎도 없고, 잎이 있어도 될까 말까 하는데 잎도 없고, 그러니까 이게 다 병 들어가요. 보세요. 다 갈라졌죠. 지금 마트에 가면 사과가 이제 추석 앞두고 있는데, 추석 지나고 나서도 마찬가지일 거긴 한데 굉장히 비싸죠. 한 개에 아직 부산 아직 나올 때 안 됐으니까 홍로 이런 것들도 뭐 싼 게 하나에 2,000원, 비싸면 이제 4,000원까지 막 가고 그러는데, 올해는 뭐 다 망했다고 봐야 됩니다. 자, 이런 것도 보세요. 지금 이렇게 빨갛게 된 애들은 지금 빨갛게 될 때가 아니거든요. 딱 100% 이제 다 썩은 겁니다. 이렇게. 예, 아주 속상해 죽겠어요.
여기서 반타작만 해도 성공할 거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는데, 반타작도 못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한 수확을 하려면 부사는 한 2개월 정도 남았거든요. 서리를 한번 맞춰야 되니까 그래야 당도가 올라가고 빨갛게 이제 잘 익는데, 아직도 한 2개월 남았는데 잎들이 많이 계속 떨어지고 있고 앞으로도 더 떨어질 것 같고, 이렇게 병 걸린 것들은 그러면 이제 광합성 하기가 어려우니까 사과도 제대로 익지 않고 크지도 않고 계속 그런 상태로 머물 것 같아요. 이렇게 다 썩죠. 예. 올해는 진짜 사과, 과일, 모든 과일값이 다 비싼 긴 한데, 특히나 사과는 연초부터 냉해 때문에도 제대로 개화 시기에 제대로 이제 착과가 안 됐고, 그나마도 계속 연중 장마가 이제 계속 있어서 비가 많이 오고 습해서 병충해가 창궐했던 것 같아요. 특히 또 담배나방 이런 것들은요, 와가지고 이렇게 또 빨아먹습니다. 이런 데 앉아가지고 계속 빨아먹고 그러니까 조그맣게 이제 상처가 나면 그게 이제 계속 점점 점점 커져서 이제 썩는 거거든요. 요 알프스 오토메도 보세요. 다 썩습니다. 이런 것들도. 예, 멀쩡한 게 없어요. 또 노린재들이 또 이제 먹어서 또 이렇게 울퉁불퉁한 것들도 있고, 예전 같았으면은 진짜 이 매달려 있는 것들 아주 잘 익은 것들이 많았을 텐데, 그래도 지금 요런 애들은 조금씩 잘 익어서 조금만 더 있으면은 아주 당도가 올라갈 것 같은데, 알프스 오토메도 많이 썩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미니 사과죠. 이런 거 이제 케이크 같은데 이제 이렇게 위에 쭉 올라가는 것들인데, 소독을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밑에는 아예 잎이 없습니다. 싹 떨어졌어요, 잎이. 예. 이제 저는 이제 그래도 배나무는 없는데 배도 괜히 작황이 안 좋다고 그러고, 또 샤인머스켓은 작황이 좋은데 이런 사과들은 올해 아주 타격이 큽니다. 예, 이렇게 다 썩어가죠. 그러니까 성한 게 없습니다, 아주. 예. 보통 사과나무는 1년에 한 소독을 한 13번, 전 12번 정도 해주는데, 그 기준이 따기 전까지 한 2주 간격으로 해줬을 때를 이제 해서 한 12회, 13회, 13회 정도 이제 해주는 건데, 올해는 그거보다 좀 더 해준 것 같아요. 더 해줬는데도 살균제, 살충제를 돌아가면서 씁니다. 저도 한 세네 개 정도씩 종류를 갖고 돌아가면서 쓰는데도 예방이 잘 안 됐어요. 예. 또 잘 키우시는 분들은 또 잘 키우시더라고요. 또 오히려 소독 안 하는 것들도 잘 되는 것들도 있고, 워낙 이 부사도 품종이 여러 가지라서 또 잘 되는 품종들은 또 잘 열리고 했던데, 대체적으로는 다 이렇게 이제 탄저병, 갈반병이 심하게 이제 올해는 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날이 이제 일교차가 이제 커지거든요. 아침에는 15도, 10도까지 이제 떨어지고 그러는데 낮에는 이 28도까지 올라가고, 지금 이제 일교차가 클 때 이 과일이 굉장히 이제 커지고 당도가 높아지는데 잎이 없으면 그게 어렵죠. 예, 또 병충해도 이제 굉장히 많고, 올해는 좀 과일은 비싸게 사 먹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젠가 기사 보니까 사과 살까 하다가 대신에 한우 샀다고 하는 그런 기사도 봤는데, 오히려 한우 값이 더 싸다, 그 정도로 사과값이 비싸다고 하는데 정말 올해는 사과값이 비쌀 걸로 예상합니다. 다만 이제 제가 이제 좀 걱정하는 거는 요 병들 때문에 내년에도 지장이 있을까봐 이제 걱정이 좀 되고요. 이게 또 이런 살균을 제대로 안 하면 이런 것도 포자들이 또 겨울에 남아 있어서 흙 속에 남아 있고, 그래서 이제 또 내년에 또 다시 번질까봐 이제 걱정인데, 그것만 아니라면은 다시 내년에 이제 다시 해볼 수 있을 텐데, 워낙 기후가 예측 불가능이라서 힘듭니다. 요것도 알프스오토메도 원래는 잎이 좀 있으면 더 알이 굵어지거든요. 굉장히 굵어지는데 지금 이게 보세요. 밤톨만 합니다. 밤톨만 해. 최소한 한 이 정도는 돼야 되거든요. 예, 이 정도는 크게 돼서 아무리 미니 사과라고 하지만 이 정도는 돼야 이제 먹을 만한데, 밤톨만한 것들도 많고 이렇게 병 걸려서 매달리는 것도 많고, 예, 굉장히 어려운 한 해인 것 같습니다. 허수아비를 해놨어요. 이게 지금 새들이 올까봐 이렇게 이제 반짝이도 해놓고 했는데, 다행히 새 피해는 없습니다. 새까지 오면은 더 난리겠죠. 그래서 새들은 못 오라고, 냄새에 이제 굉장히 이제 취약하니까 이렇게 이제 크레졸을 물과 10대1 비율로 해가지고 크레졸이 1, 물이 10, 그 정도 비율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달아놓은 건데, 요 냄새 때문에 그런지 새들은 와서 쪼우지 않습니다, 아직은. 근데 아마도 좀 있으면 더 많이 올 것 같고요. 그래서 과수원 같은 데 가면은 새 쫓으려고 엄청 화약도 터트리고 막 그러는데, 아직까지는 새 피해는 없습니다. 예, 한번 되게 살펴봤는데 조금 암울한, 사과 나무고, 마지막까지 수확을 좀 조금이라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올 때마다 이렇게 찍을 때마다 갈수록 이 사과 개수가 주는 것 같아서 좀 속상하긴 합니다. 또 다음에 또 사과가 어떤 모습으로 있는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